어, 일단 오늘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중간에 조금 어이없는 실수를 하기도 했고, 조금, 어 침착하지 못하게 플레이 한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뭐, 팀적, 팀적으로 뭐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 그 카드 중에 하나를 좀, 전략적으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는 이제, 음, 발언, 바론, 발언을 이제 좀 막는 것 말고는 선택지가 어, 많지는 않은 상황이었고, 또 한타에도 저희가 자신 있는 조합이라, 어, 다 같이 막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아직은 많이 맞춰지진 않은 상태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기존의 그 방향성과 제 방향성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맞추는 과정에서 뭐 저의 부족함이 사실은 좀팀 내에서는 더 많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제가 조금 더 맞춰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 팀원들한테는 조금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저보다는 조금 더 팀원들한테 여론의 비난의 화살이 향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조금 지금 와서는 많이 좀, 어, 오해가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팀원들과 잘 맞춰 나가고 있으니까 아직은 시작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까 뭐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제 좀 방향성을 맞추는 과정에서 제가 맞추지 못한 부분이 크고 또 팀원들이 원하는 방향성과 제 방향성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금 더 맞춰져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팀원들한테 비난의 화살이 가는 것이 굉장히 저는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사실 좀팀 내부적인 상황을 적나라하게 인터뷰해, 공개하는 것도, 어, 저는 잘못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뭐, 그래서 뭐 팬분들이 지금은 뭐, 그, 뭐, 팀원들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생각보다는 조금 더다 같이 맞춰나가고 있다고, 어다 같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셔 인지해주고 저희 팀을 조금 더 동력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laughs> 사실 뭐 승부욕이나 저는 뭐어 승부욕이나 프로로서 가져야 되는 덕목들에 있어서는 예전과 지금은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고 다만 이제 좀 팀원들과 어좀 이제 프로 생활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팀원들과 감독님, 코치님들을 만나면서 조금 더어 사회 사회적으로 어떻게 하면 사회성이 조금 더 발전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프리카가 굉장히 교전에 자신 자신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팀인데 저희가 아프리카전에서 얼마나 좀 저희의 교전이 교전 능력이 얼마나 좀 좋은지 확인할 수 있는 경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그리고 승점이 지금 다들 패배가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라서 승점적으로, 승점을 쌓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은 저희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기는 하지만, 이제 아직 1라운드 경기도 남아있고 2라운드도 있으니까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